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메일로 레시피를 말씀해 주시면 그 중에 뽑아 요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자의 레시피를 기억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루입니다. 이번에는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 텐데요. 보내주신 레시피를 베이스로 몇 가지를 추가해서 한라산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라산 볶음밥을 만들기 전에 미리 한라산을 검색해서 다른 사람들이랑은 다르게 한라산과 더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려고 제가 찾아봤는데요. 모양이 너무 음, 아름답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 복잡, 미묘, 어렵기 때문에 어, 저도 똑같이 동그랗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재료 손질을 해줘야 되는데요. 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김치는 미리 다져놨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대파는 얇게 썰어주고 햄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 이 햄 같은 경우에는 각자 좋아하는 그 크기가 따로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얼마만큼 잘라라, 잘게 다져라 이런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저는 너무 잘게 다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씹는 맛이 나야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당근을 어, 잠깐만요. 아, 이번 레시피는 당근이 들어가지 않네요. 어, 근데 당근이 왜 나왔지? 다음은 계란에 치즈를 섞어 계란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치즈는 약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뭐 취향에 따라서는 세 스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요. 볶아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름을 두른 팬에 대파를 넣고 파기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대파의 향이 나면 김치와 햄을 넣어줍니다.
다음으로는 간장과 굴소스, 고춧가루와 후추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자, 이건 간장과 굴소스를 일 대일로 섞은 거고요. 어, 간장 같은 경우에는 이 후라이팬 빈 부분에 미리 뿌려 놓고 달궈진 뒤에 섞어주면 좋다고 하네요. 자, 이제 밥을 섞어줍니다. 만약 김치를 너무 오래된 김치를 사용한다면 설탕을 살짝 넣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약불로 유지해 주시고요. 들기름과 깨를 넣어서 살짝만 볶아주겠습니다. 여기서는 참기름을 넣어주셔도 되는데요. 어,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어, 무조건 들기름입니다. 여기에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진짜 무조건 들기름을 넣어요. 살짝만 볶아주고 불을 꺼줍니다. 자, 이렇게 김치볶음밥은 완성이 됐고요. 자, 자, 이제 한라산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만들어 주셔도 되는데요. 그러면은 조금 높게 만들어질 수가 없고요. 여기에 피자 치즈를 살짝 넣어서 조금 더 뾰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은 약불로 살살 유지해 주시고요. 피자 치즈가 녹기 시작하면 불을 꺼줍니다. 그리고 아까 따로 빼둔 볶음밥을 위에 올려서 더 높게 쌓아주겠습니다. 여기서 피자 치즈 덕분에 하단부의 구조물이, 아, 구조물이란다. 하단부의 밥이 더 단단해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안정적인 구, 안정적인 밥이 되겠죠. 자, 이제 윗부분에 살짝 구멍을 내줄 거고요. 자, 그리고 물이 빠져나가는, 그러니까 계란물이 내려가는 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여기에 치즈를 살짝씩 올려줍니다. 여기도 한 번씩 박아주고요. 왜냐하면 이 상태로 계란물을 내리면 계란물이 그냥 흘러가요. 계란물이 익기 전에 다 흘러내려가 버려서 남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치즈를 계란물이 흐르는 공간에 내려줍니다. 그러면 계란물의 점성에 의해서 치즈 주변에 계란물이 붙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남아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 불을 키우고 이제 계란물을 서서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물을 올릴 땐 처음에 약간 중불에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계란이 그 밥에 스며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모양이 약간 약해집니다. 그래서 처음엔 중불로 가다가 뚜껑을 닫고 약불로 서서히 익혀주는 게 좋아요. 여기도 살짝 올려주고 올려주고 내려가라. 자, 이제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 제가 식사 준비를 하는데 시간이 너무 흘러버려 가지고 계란이 조금 많이 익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불 앞에서 잘 확인하고 꺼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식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주 끝내주네요. 어, 진짜 계란과, 계란과 치즈의 조합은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양쪽 끝 같은 경우에는 계란이 계란찜처럼 됐는데 매우 부드러워서 먹을만 합니다. 사실 처음에 만들 때는 이 계란물에 소금이 살짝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아예 간이 없으면은 좀 밍밍하거나 아니면 후추를 넣어서 비린내를 줄이면 어떨까 했는데 지금 이게 딱 맞습니다. 계란물에 아무 간을 하지 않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저처럼 똑같이 밥 위에 또 다른 밥을 올려서 완성시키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자, 뭐냐면 이 위에 있는 밥은 치즈와 섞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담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위에 있는 밥을 아래에 있는 밥 위에 올려줄 때 약간의 충돌이 발생하는데요.
만약 위에 있는 밥이 더 무겁거나 밀도가 더 높거나 단단하다면 아래에 있는 밥에 충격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래에 있는 밥이 깨지게 되므로 그대로 무너질 수가 있어요. 자, 이걸 막기 위해서는 차라리 위에 있는 구조가 깨지는 게 낫다 해서, 왜냐면 그 위에 있는 밥 같은 경우에는 약간 깨지더라도 아래에 있는 밥이 받쳐주기 때문에 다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래에 있는 밥이 깨지면 위에 있는 밥도 같이 무너져 내리기 때문에.
자, 그렇게 치면 이렇게 이중 구조로 만들면 그 볶음밥의 식감을 잘 유지할 수 있으면서 재료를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치즈가 막 많이 소비되지 않도록 재료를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료의 효율성과 사용성을 둘 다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